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박균태입니다. 가장 최신의 인테리어를 반영한 최신축이라고 하면은 보통은 비쌀 것 같다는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아무래도 건축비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지가 부분에서 이 집은 굉장히 큰 메리트를 받고 시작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분양가도 이렇게 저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건축주분이 약 10년 정도 전에 이 땅을 매입하셨고 그 이후에 이제 건축을 들어간 현장이기 때문에 2억 원대로 부천에서 만날 수 있는 거의 마지막 신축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내부 현장 쭉 보시고요. 최신 인테리어란 이런 것이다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부 현장 바로 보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와, 현관의 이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는데요. 좌측편에 키 큰 장 2개, 앞쪽에 3개까지 총 5개의 신발장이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도 한번 비춰봐 드리면 굉장히 전실이 넓게 나왔어요. 현관보다는 전실이 조금 어울리는 그런 이제 공간이고요. 우측편에 그 자칫하면 밋밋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간 목공 마감을 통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현관을 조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한 것 같은 그런 현장입니다. 좌측으로 돌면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고요. 안쪽을 들어서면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는 일체형 구조이기 때문에 이 집 굉장히 개방감 있어 보이는 특징을 가져갑니다. 주방 부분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디귿자 형태입니다. 가장 많이들 선호하시는 구조이고 깔끔하게 white and wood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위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 라인 조명 굉장히 비싼 조명들인데 이런 것들이 잘 배치가 되어 있네요. 좌측에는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사각 싱크볼, 그리고 상하부장이 모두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간단하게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게 단내림 시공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주방 부분에서 이제 거실 부분을 비춰보고 있는데 평형 대비해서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 이 아트 월 무늬, 이 벽지 색 혹시 기억나세요? 네, 전실 현관 부분에서 보셨던 색이랑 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하나하나 동떨어지게 인테리어를 한 게 아니라 이 공간 전체를 그냥 하나의 멋진 공간처럼 만들기 위해서 일체감 있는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 이제 노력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쪽에서 한번 비춰봐 드려도 굉장히 넓고 이렇게 밝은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방향도 또 해가 잘 들어오는 방향으로 잘 나와 있다는 점도 특징이겠습니다. 자, 좌측으로 쭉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가서 우측편에 보이는 게 메인 화장실인데요. 와, 지금 너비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안쪽까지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고 지금 욕조만 설치가 안 되어 있을 뿐이지 사실 욕조도 추가로 설치하셔도 될 정도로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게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와, 이 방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크기도 잘 나왔기 때문에 사이즈로 봤을 때는 이제 중간방 사이즈 정도 크기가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우측편에 이렇게 빈 공간에 여러분들 수납하실 수 있게 장도 이렇게 짜드렸기 때문에 활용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쪽에는 여러분들 워시타워 설치하시고 세탁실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 창도 널찍하게 나와 있고, 바닥에 보시면 넓이도 이렇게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설치하시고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집 전체적인 구조로 봤을 때 가장 안쪽에 들어와 있는 집이기 때문에 그렇게 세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이제 거실 부분으로 제가 나왔고요. 나와서 우측편으로 돌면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이 이렇게 아담하게 나옵니다. 아담하다 그래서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아담하다고 말씀드리는 건 이제 자제분들 방으로 활용하기 가장 적당하다, 그런 크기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침대나 책상 그리고 이런 거 두시고 자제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딱 좋을 만한 사이즈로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맞은편 방이 마지막 방이 이제 안방이 되겠는데요. 와, 안방답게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고요. 간접 조명까지 알맞게 들어가 있네요. 제가 안쪽에서 한번 이렇게 비춰보면 얼마나 큰지 아마 가늠이 되실 텐데요. 저 안쪽 공간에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하시고 하시면은 충분히 부부 생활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이쪽에 나와 있는 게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부부가 사용하시기에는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내부 공간을 제가 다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요. 부천에서 가장 최근에 준공한 현장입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신축 현장이고요. 그래서 가격이 아무래도 조금 비쌀 수밖에 없는데 선착순 일부 세대에 한해서만 특가 할인 세대로 지금 저희가 모시고 있으니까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지금 장점일 것 같습니다. 내부 현장 소개 여기서 마치고 다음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